반갑습니다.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2년 시행된 고3 4월 학력평가 국어 영역 문학 중에 고전 시가 파트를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두 가지 고전 시가가 연계되어 출제되었는데 일단 희설이라는 가사가 출제되었고요. 그리고 수월정 청흥가라는 연시조가 출제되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작품 희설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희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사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사음보의 율격을 바탕으로 하고 있겠죠. 기쁠 희자에 눈 설자를 썼습니다. 눈을 보는 기쁨에 관해서 표현한 시예요. 이 희설은 무엇보다도 비유적 표현이 상당히 많이 쓰였기 때문에 각 보조관념이 무엇을 비유하는지 확실히 이해하셔야겠어요. 그러면 홍계영의 희설 보도록 합시다. 풍설이 잠깐 자고 정제가 고요커늘 헌창을 널리 열고 병안을 높이 드니 눈보라가 쳤는데 잠잠해졌어요. 그래서 정원이 고요해져서 창문을 열어봤어요. 그리고 병안, 병든 눈을 높이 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병안을 통해서 이 시의 화자는 와병 중 몸이 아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창밖의 풍경은 어떻냐? 만리건곤의 무한한 청산이 엊그제 소년으로 백두옹 되어시라. 온 세상에 청산이 펼쳐져 있었어요. 그런데 엊그제는 소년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백두옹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관념은 바로 청산이죠. 소년은 눈을 맞기 전에 청산이고 백두옹은 머리가 하얗게 샌 늙은 남자를 가리키는데 바로 눈을 맞은 후의 청산을 비유하는 표현입니다. 의인법이 쓰였고요. 자연물을 의인화해서 주변 풍경을 감탄하는 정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첫 부분 풍설에서부터 이 시의 계절적인 배경이 겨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중약 뒷부분에는 눈 내린 경치를 본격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설산 진면목을 여기와 다 보노라. 그럼 그 진면목이 어떤지 볼게요. 어와 조화옹이 변화도 그지없구나. 눈이 내린 아름다운 풍경을 조물주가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조물주가 억만창생을 사치케 하닷 말가 모든 사람들을 사치 부리게 하려는 의도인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치는 바로 눈 내린 후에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는 것이죠. 그 경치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렇게 사치를 누려도 되는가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경치가 아름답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집마다 경실이요, 섬마다 옥계로세. 경실은 옥으로 만든 집이죠. 집은 전부 옥으로 만들어진 것 같고요. 섬돌, 계단으로 이해하셔도 상관없어요. 계단도 전부 옥으로 된 것 같아요. 이 옥은 눈이 덮인 풍경을 이야기하는 거죠. 내 집도 찬란하니 거처는 좋다마는 선비에게 과분하니 심중이 불안하다. 이 시의 화자의 집도 당연히 눈으로 덮였겠죠. 그래서 자기 집도 찬란해요. 아주 아름다워요. 그래서 좋은데 나한테 과분한 것 같아서 심중이 불안하다. 이 불안하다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으셔도 돼요. 자기에게 과분하고 불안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만큼 풍경이 매우 아름답다라는 걸 강조해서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만가 천항에 경요가 낭자하되 습유를 아니하니 풍속도 좋을시고. 온 거리에 경요, 옥구슬이 가득합니다. 거리에 웬 옥구슬입니까? 바로 이 옥구슬은 거리에 쌓인 눈을 비유한 표현이에요. 아무래도 눈이 얼음처럼 뭉쳐서 거리에 흩어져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눈이 쌓인 그 자체를 옥구슬로 비유한 것으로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옥구슬이 온 거리에 가득한데 그 구슬을 줍지 않는 풍속이 참으로 좋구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옥구슬을 줍지 않아서 남의 것을 탐내지 않아서 풍속이 좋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눈이 쌓인 거리가 그만큼 아름답다라는 걸 돌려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에는 비유적인 표현이 상당히 많이 쓰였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이 경요, 눈이 쌓인 광경을 비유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원관념을 확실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시의 화자는 눈 내린, 눈이 쌓인 풍경을 관찰을 해요. 수레바퀴 흰 띠는 쌍으로 비껴가고 말발의 은자는 개개히 뚜렷해요. 수레바퀴가 눈 위에 남긴 자국, 그리고 말발굽 이렇게 생겼죠. 이 말발굽이 눈에 콕 찍혔는데 이것을 반대로 그리면 이렇잖아요. 이렇게 찍힌 자국이 은잔과 같다라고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수레바퀴 자국, 말발굽 자국 이것이 뚜렷한데 이것이 너무 아름다워서 장인의 기술 같고 기이한 재주 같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는 중국의 고사를 인용해서 표현을 하고 있는데 공계, 빈 계단 위에 새의 자취는 야사 황대의 창힐서가 완연한 듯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창힐서는 창힐이 발명한 글자를 얘기하는데요. 새와 짐승의 발자국을 본떠서 창힐서라는 글자를 만들었대요. 그런데 빈 계단 위에 있는 새의 자국이 창힐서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시의 화자는 뭘 보고 있는 걸까요? 바로 쌓인 눈 위에 남겨진 새의 발자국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새의 발자국이 바로 창힐이 만든 글자 같다라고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화자는 하늘로 시선을 옮기죠. 석양이 지고 있는데 까마귀가 날고 있어요. 그런데 눈이 내려서 온 세상은 하얀데 까마귀 혼자 까매요. 이 까마귀가 눈빛을 더럽힐까봐 염려가 됩니다. 천지 만물은 하얀데 너 홀로 무리가 다르다. 너 혼자 까맣다. 그러니까 소의 호상, 깨끗한 흰 옷으로 갈아입어라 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까마귀 너 혼자 까마니까요. 그리고 뒷부분에 눈 쌓인 풍경을 계속해서 설명을 해요. 정원 가에 큰 돌은 백호가 앉았으니 큰 돌에 흰 눈이 덮였어요. 아주 커다란 흰 뭉치겠죠. 이 뭉치를 백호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백호가 떡하니 앉아있는 것 같은데 이 광경을 이비장이라는 장수가 봤다면 오호공이라는 활을 당겨서 백호를 쏘았을 것이다. 그리고 고목의 늙은 가지에 눈이 쌓였는데 그것이 옥룡과 같아요. 옥으로 된 용이겠죠. 이 용은 하늘로 올라야 되는데 이 옥룡의 등을 잠깐 빌려서 저 달나라에 있는 계수나무를 꺾고 싶어요. 지금 화자의 흥이 점점 고조되고 있는 모습이 드러나죠. 이렇게 유흥이 더욱 깊어가니까 질병을 잊을 것 같아요. 아까 화자는 와병 중이라고 우리 살펴봤었죠. 그런데 눈 쌓인 경치를 보고 흥취가 돋아서 병을 잊을 것 같이 즐겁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자는 옷을 갖춰 입고 지팡이를 짚고 눈을 직접 밟고 있어요. 이렇게 눈 속을 배회하니까 자기가 신선이 된 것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나라의 시인이 봤다면 나도 신선이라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서리적인 표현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희설은 겨울이라는 계절적인 배경이 드러나고요. 아주 다양한 표현 방법, 특히 비유가 많이 쓰였죠. 비유법을 활용해서 눈 쌓인 경치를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작품 수월정 청흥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시조거든요. 그 중에 세 수를 제시하고 있어요. 두 번째 수, 14번째 수, 20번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수 보도록 할게요. 율령천 긴 감소에 낙대 들고 흩걷다가 아침밥 조이 먹고 긴 졸음 내었으니. 초장과 중장에서는 아주 여유로운 풍경이 드러납니다. 율령천의 물 웅덩이에 낚시를 하러 간 것 같아요. 그러다가 아침밥을 챙겨 먹고 졸고 있어요. 상당히 평화롭죠. 세상에 번우한 벗이 이 뜻 알까 하노라. 세상에 번우한 벗은 바로 화자의 처지와 반대되는 사람들, 즉 세속에 살면서 걱정거리가 많은 사람들을 의미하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이 뜻을 알까 하노라. 너희들은 이 뜻을 모를 것이다. 이 뜻이란 바로 초장과 중장에 드러나죠. 자연에서의 한가로움, 여기서 느끼는 만족감, 이것을 너희들은 모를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수에서는 여유롭고 한가로운 분위기가 드러나고 있죠. 14번째 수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백구가 화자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중장과 종장에 드러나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율령천 백구들이 나더러 이른 말이 인간 시비를 모르고 늙으소서. 우리는 한 말도 아니되 검다 세다 한외다. 자, 갈매기가 나한테 뭐라고 하냐면 인간 세상의 시비, 번잡한 일을 모르고 늙으십시오. 우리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는데 검다 세다, 옳다 그르다, 이렇다 저렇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요? 바로 세속의 사람들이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종장은 중장과 같은 말을 하게 된 원인, 이유에 해당하는 거죠. 당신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당신이 아무 행동을 하지 않아도 세속의 사람들은 당신을 두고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니 인간 세상의 시비는 모르고 여기 이 자연 속에서 늙으십시오 라는 것이죠. 이렇게 백구의 말을 인용해서 제시하고 있어요. 이렇게 백구는 화자에게 당부의 말을 전하는 대상이기도 한데 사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 화자죠. 그러니까 백구는 화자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대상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흔히 자연을 노래하는 시에서 백구는 화자와 물아일체가 되는 대상, 자연물, 그런 의미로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는 화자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그리고 화자에게 이야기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백구의 기능을 묻는 문제가 출제될 가능성이 커요. 그럼 세 번째 제20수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수는 성격이 아주 달라요. 대산 상상봉에 내 혼자 올라와서, 대산의 가장 꼭대기 위에 화자가 올라갔죠. 올라가서 애처 실컷 울고 생각느니 임이로다. 자, 임 때문에 화자가 소리쳐서 엉엉 울고 있습니다. 이때 임은 임금을 의미합니다. 평생에 위군부 애정이야 일각인들 잊으리까 위군부 애정을 나는 잊은 적이 없다. 임금과 아버지를 위한 서글픈 감정, 바로 유교적인 태도가 드러나죠. 이 글의 지은이는 선비이기 때문에 이런 유교적인 태도를 지니고 있을 수밖에 없고요. 나는 이렇게 임금님을 그리워합니다. 임금님에 대한 충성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라는 태도를 드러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20번째 수는 유교적 관념이 두드러지게 드러난 시고요. 이 시와 비슷한 경향의 시를 고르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겠죠. 이렇게 연시조 훑어봤는데 두 번째 수에서는 자연에서의 한가로운 삶에 대한 만족감, 그리고 14번째 수에서는 세속을 경계하는 마음, 그리고 마지막 수에서는 임금을 향한 충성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전시가 두 작품 봤는데 두 작품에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는 학평 변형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앞부분에는 학평 변형 문제가 실려 있고 뒷부분에는 기타 문제가 실려 있어요. 가와 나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지 버튼 누르시고 공통점 찾아보십시오. 같이 봅시다. 1번 시선의 이동에 따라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이것은 나에는 해당되지 않고 가에만 해당하는 설명이죠. 가의 화자는 눈 쌓인 풍경을 시선의 이동에 따라 전개하고 있는데 나의 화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에 해당하지 않죠. 2번 대구적 표현을 활용하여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 사실 가사 작품이나 시조 작품에 대구가 쓰이지 않은 경우가 잘 없는데 가와 나는 대구법이 쓰이지 않았어요. 조심하셔야 합니다. 3번 동일한 시어를 반복하여 의미를 강조하고 있다. 동일한 시어가 반복된 것은 없어요. 가나 해당하지 않거든요. 4번 대상을 의인화하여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대상의 의인화, 가에 쓰였습니까? 일단 청산을 소년과 백두옹으로 표현한 부분, 그리고 까마귀에게 옷을 차려 입으라 라고 얘기하는 부분, 여기서 의인화가 쓰였고 이 두 부분에서 화자의 정서가 드러나고 있고요. 나에는 의인화가 쓰였습니까? 여기 14번째 수, 백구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부분, 이 자체가 의인화가 쓰였고요. 여기에도 세속의 일을 꺼려하는 화자의 정서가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1번의 정답은 4번입니다. 5번 서리적 표현을 활용하여 화자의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다. 가의 서리적 표현 쓰였거든요. 어디 쓰였죠? 억만창생을 사치케 하닷 말가 여기에 쓰였는데 여기에는 만족감이 드러나 있어요. 눈 내린 풍경을 보는 것이 사치라고 여길 만큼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나에는 서리적 표현이 쓰였습니까? 역시 쓰였거든요. 평생의 위군부 애정이야 일각인 듯 잊으리까. 서리적인 표현이 쓰인 것은 맞지만 여기서는 화자의 만족감이 드러나지 않죠. 그래서 5번은 틀린 선지예요. 1번의 답은 4번입니다. 그럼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다음 문제는 5번입니다. 가의 화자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가에 관련된 문제라서 나는 가렸어요. 적절하지 않은 것 정지 버튼 누르시고 찾아보십시오. 같이 볼게요. 1번. 몸이 좋지 않은 중에 눈이 쌓인 풍경을 보고 위안을 얻고 있다. 몸이 좋지 않다는 건 병안이라는 시어와 밑에 질병이라는 시어를 통해 알 수 있는데 이렇게 눈 쌓인 풍경을 감상한 후에 질병을 다 잊을 것 같이 만족스럽다라고 말하고 있죠. 2번 쌓인 눈을 밟으며 신선이 된 듯한 느낌을 받고 있다. 끝부분에 드러나죠. 설리 눈 속을 배회하니 맹령이 있었다면 나를 신선이라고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3번 창문을 열고 눈 쌓인 산을 바라보며 감탄하고 있다. 이것은 앞부분에 나오죠. 창을 열어보니까 청산이 보이는데 엊그제는 푸르렀는데 지금은 머리에 흰 눈이 내렸어요. 되어 셰라. 이것은 영탄적 어조거든요. 그래서 3번도 맞습니다. 4번 자신이 머무는 지역의 풍속에 대한 자부심이 드러난다. 풍속이라는 말은 여기 드러나죠. 온 거리에 옥구슬이 떨어졌는데 사람들이 줍지 않을 만큼 풍속이 좋다. 이것은 자기가 머무는 지역이 풍속이 이렇게 선하고 좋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배웠죠.
경요, 옥구슬의 원관념이 뭐였죠? 바로 눈 쌓인 거리예요. 눈 쌓인 거리를 옥구슬이라고 이야기하고 사람들이 이런 옥구슬을 줍지 않는다. 눈 쌓인 거리가 너무나 아름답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고을의 풍속이 좋다라는 자부심이 아닌 겁니다. 5번. 쌓인 눈에 찍힌 여러 자국들을 유심히 관찰하고 있다. 쌓인 눈에 여러 자국이 찍혀 있지요. 일단 수레바퀴 자국도 찍혀 있고요. 말의 발자국도 찍혀 있고요. 그리고 새의 발자국도 찍혀 있습니다. 이렇게 묘사할 수 있었던 건 관찰이 바탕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5번도 맞고요. 이 5번의 틀린 선지는 바로 4번입니다. 여기까지 고전시가 복합작품 같이 공부해봤습니다. 희설은 눈 내린 경치에 대한 감탄을 표현한 작품이고 수월정 청흥가는 상당히 긴 연시조인데 여기에 제시된 연시조는 자연에 대한 만족감, 세속에 대한 경계, 임금에 대한 충성심 이렇게 여러 가지 주제를 드러내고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